아니 진짜 시즌 빨리 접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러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 이런 건 괜찮아. 얘들아, 공 3개 더 던지면 70개야? 잡아. 아씨, 뭐 하는 거야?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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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병! 이게 뭐야, 샤갈! 와, 주덤아, 3루수 싫다면 그냥 말로 해도 된단다. 주덤아, 3루수 하기 싫으면 말로 해도 된단다. 아, 내일에 미안하다. 내일 미안하다. 평타가 1.56이면 10승은 너끈히 했겠죠?
잘못 걸렸어요.
왜 그래요? 안 그래도 미안한데 내일한테 미안하게. 자, 풀카운트 승부 들어가자!
이다야.
바깥쪽! 안타 치지마, 안타 치지마, 안타 치지마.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네일아! 아니, 예? 같은 팀 타자들 긴장 좀 시키려는 거 아닐까요? 긴장은 무슨 저는 야, 쟤네가 진짜 회생하는 방법은 김장 봉사나 가야 돼. 그게 아니면 기아 타이거즈는 올해 사랑을 받을 수가 없어. 아니, 뭔 개소리야. 뭔 긴장이야. 김장 봉사나 해가지고 팬한테 나눠주라 그래.
이다야. 이다야, 오늘은 이길 수 있냐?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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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들아 나 알겠다. 올러가 그렇게 못 던지고 승투 먹어가지고 내일도 점수 많이 주면 승투 먹을까봐 오늘은 점수를 줘보는 거네. 아, 그런 거네. 아, 골든 정답. 그거네. 겠냐, 꺼져. 내가 그렇다고 하잖아. 왜 이래? 네일아, 왜 이래? 야, 근데 이거는 네일이가 잘 못 던진 거라서. 아씨, 제발 그만해! 걸려, 걸려, 걸려. 이건 해야지, 어. 당황스럽긴 하죠. 안 해도 되는 걸 한 거지. 그러니까 내일이 퀄스를 그만하고 싶은 거잖아. 내일이 퀄스를 그만하고 이제 승투를 하고 싶어진 거잖아. 그치, 얘들아? 그러니까 나는 이해해. 아, 진짜 화난다, 진짜. 씨! 됐어. 아, 내가 지금 화나면은 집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 크진 않지만 한 바퀴 돌면서 창문 좀 쐬면은 좀 기분이 나아지더라고. 벽 좀 치다가 방음부스에 나가서 하늘을 한번 보고 오면 괜찮아.
우리가 점수를 많이 내야 이기는 거라는 고정관념에 빠진 거 아닐까? 실책이 많은 걸로 이기는 걸로 하면 리그 1위인 거잖아.
그거는 <laughs> 고정하세요. 고정관념이 아니라 그냥 미친 사람이잖아요. 그거는 그냥 실성한 사람이잖아. 야, 아무리 내가 봐도 그건 아니잖아. 와, 저걸 잡아. 미친 진짜. 야, 김현수는 안 늙어? 야, 아니 김현수 안 늙냐고요. 와, 매너 게임 안 하네. 야, 김현수가 저렇게 수비 잘하면 너넨 박해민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겠다. 우리 줘라.
야, 호령이랑 박해민 다 쓴다고 생각해봐. 좌해민, 중호령, 우성범. 그럼 나성범은 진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여도 돼. 나성범은 그냥 거기 서 계시면 돼.
중견수가 우익수 근처에서 공 잡고 나성범에게 토스하고 나성범이 던지고.
그게 맞다. 아, 근데 임찬규 커브가. 어이구, 어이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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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강자의 여유 감사합니다. 아우, 위즈덤 봐봐. 모자 벗고 인사하잖아. 강자의 여유, thank you. 이게 바로 노블리스 오블리주죠. 와! 아니, 임찬규 싱글벙글 웃는 거 봐. 미치겠네? 진짜 미안한데 그 1루 견제사가 나성범이랑 김태군이었잖아.
이다야. 아니 우리 이번 주에만 일루 견제사 뭐냐고 아오. 이다야. 있는데 태군이 어디 봄?
이런 말 해도 돼? 너네 뭐 뛰는 선수들이 아니야. 문책상 교체는 근데 어느 날은 하고 어느 날은 안 하는 거야? 그 우리한테 얘기 좀 해줘. 뭐 짝수 날은 하고 홀수 날에는 그러니까 누가 바보 같은 행동하면 문책성 교체 안 하고 왜 어느 날은 하고, 아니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잖아. 그쵸? 감독도 생각이 있겠죠. 근데 그 생각을 우리가 이해를 못하는 게 문제죠. 와, 진짜 이걸 바꿨다고? 내일 한준수를 모르나? 아, 진심이야. 내일이잖아, 투수가. 아니, 안 그래도 흔들리는데 내일 저 와중에 포수까지 아니, 진짜 시즌 빨리 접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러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 이런 건 괜찮아. 얘들아, 공 3개 더 던지면 70개야? 잡아. 아, 씨, 뭐 하는 거야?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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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병! 이게 뭐야, 샤갈! 와, 주덤아, 삼루수 싫다면 그냥 말로 해도 된단다. 주덤아, 삼루수 하기 싫으면 말로 해도 된단다. 주덤이는 교체 못하겠지. 못하겠지. 저거 잡아. 꽉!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이거는. 어려운 공이었어. 이거는 3루 갈 거 잘 막았다. 3루 막은 게 어디야? 어? 아니야. 아우! 또 들어와! 또 들어와! 미쳐. 아니, 이게 뭐야? 어? 어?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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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야! 휴! 그래도 이게 어디야? 이거 잡아주다! 아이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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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유, 저거는 커트맨으로 저 중계 플레이하러 들어간 것 같아. 이쯤 되면 어제보다 심한데? 같은 리그에서 뛰는 선수 같지가 않아. 호령, 호령, 나이스! 아! 그치, 우리도 호령이 있지. 진짜 호령이 혼자 야구한다, 얘들아. 저는 슬슬 힘들어요. 이게 뭘 하려고 하는 걸까요, 이 사람들이? 제발, 주덤아, 주덤아. 야! 나이스! 뭐야! 감사합니다! 나이스!
드디어 1점 냈다! 샬. 이런 식인 거지? 아. 야, 임찬규 109야. 이거 혹사 아닌가요? 임찬규 안 들어오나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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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9 넘어가지고 치는 거니? 아니면은 뭐 내일 또 오세요라고. 김선빈이야? 다리만 보여준데 누군지 알겠네. 야! 너무 나쁘다. 너무 못됐다. 나이스!
이난이님 도전 미션 별풍선 300개 감사.
들어와, 들어와. Good good! 들어가? 들어가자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저 장현식!
기아전은 홍시비보다 영찬이.
오아씨, 저게 뭐냐? 아, 얘들아.
이다야.
이쯤 되면은 더그아웃 에어컨은 살짝 꺼도 되지 않을까? 우리 해줄 만큼 했는데 에어컨까지 틀어줄 필요는 없잖아.
엘팬입니다. 그래도 이 날씨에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 날씨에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LG님들이 지금 저희한테 하는 건 안 너무한가요?
솔직히 LG는 다른 팀 하듯이 하는데 기아가 더럽게 못하는 걸 어떻게 해요? 너무한 건 기아 선수들이 너무한 거죠.
저기요! 팩트 얘기하지 마세요. 팩트 폭력도 폭력이에요. 벨붕이야, 안 돼. 벨붕이야, 안 돼. 아니, 호령아! 사랑해! 와. 아, 진짜 눈물 나가지고 못 보겠네. 아니, 김호령은 진짜 알 수가 없어, 얘들아.
이다야.
최근에 우리 외인 투수랑 할 때 김호령 혼자 불펜에서 공 던지는 거 피칭에 맞춰가지고 스윙 연습하고 있었어. 그리고 솔직히 지금 경기 넘어가가지고 좀 동태 눈 깔려 서 있는 사람들 다 보이는데 김호령은 존나 열심히 몸 날려가지고 하잖아.
이다야. 누가 그랬나 우리 호령이 힘스탯 올리고 수비력 떨어졌다는 개소리 한 사람 우리 호령 좀 무시하지 말라.
그러니까 와, 이거 오선우 잘했다. 본인의 지금 자리에 위협을 느낀 오선우. 맞아요. 16년 와카 수비도 김호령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수비가 워낙 좋아가지고 기아 팬들 아픈 손가락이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뭐 팀을 욕하고 싶은 마음은 아닌데 보이잖아. 사람들이 이제 흔히 말하는 게 야, 얘네는 지금 이길 마음이 없어 보인다. 휘두르기만 한다라는 게 보이잖아. 근데 김호령은 그냥 매번 매번 하루하루가 간절한 게 보여. 그냥 기아 팬은 그냥 호령 맘이야.
여서 8연패하는 거 4연패 안에 이런
얘들아, 우리 9회 말. 얘들아, 해보자. 끝내게 해보자. 제발, 제발. <gasps> 와! 좋아, 볼넷. 오! 오! 아! 리얼! 내려간다. 8등으로. 내려간다. 8등으로. 내려간다. 아, 내일을. 근데 사실 뭐 내일을 내고도 졌다고 하기에는 오늘 내일이 못 던져가지고 얘들아 할 말이 없다. 오늘 내일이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은 내일 내고 진 거 치고는 좀 얘들아 아쉽다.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